뭐해?
뭐해 오빠 팬티만 입고.
오늘, 오늘 뭐해?
오늘? 오늘 통영 가는 날.
갑니다. 아, 오늘은 통영입니다. 통영. 통영은 제가 상당히 많이 갔다 왔는데 슬기가 가본 적이 없기 때문에 오늘 한번 재미와 역사, 의미 모두 놓치지 않는, 또 이 속에 또 국보가 살아있는 여행 한번 깔끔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갑니다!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고맙소.
과한데? <laughs>
통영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아, 오늘 일단 가서 지금
무슨 분식이었지?
마라도였나요? 어디? <laughs> 마라조, 마라조.
뭐야? 어, 마.
또 국수랑 김밥이도 또 아주 저렴한 가격에 맛있게 판다 해서 가보겠습니다.
아, 국수 팔아? 그래서 출발!
갑니다. 마라조. 마라조 맛있게 드셨나요?
고봉민이었습니다.
고봉민. 자, 첫 통영에서 첫 끼 마라조. 별 다섯 개 중에 몇 개? 삼 점. 자, 이제 미륵산 케이블카로 가보겠습니다. 케이블카 타러 왔습니다. 케이블카는 탈 때 바람이 좀 불어줘야 됩니다. 흔들흔들 해야 재밌어요. 어, 어, 이게 줄이 너무 많이 들리는데. 안녕하세요. 네. 아, 오, 통영 전경입니다. 아름답습니다. 오늘 날씨까지 되게 좋아가지고 잘 보여서 되게 좋은 것 같고 다 왔습니다.
어, 다 왔어?
도착.
마스크, 마스크.
어, 오, 매 여행마다 등산이 꼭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그 이유인즉슨 좀 이기적이지만 오빠 높은 곳을 좋아합니다. 자기는 어떻습니까? 말 시키지 마. <laughs> 와, 드디어 미륵산 정상을 정복한 이슬기씨.
미륵산입니다.
국내에 있는 지금 몇 개째입니까? 잘했어요. 책, 천원백, 만원백, 사인백, 삼인백, 마오백, 파오백, 옌백, 유로백. 저희가 좋아하던 벚꽃.
와.
괜찮아, 괜찮지?
너무 너무 좋아, 통영. 망일루.
아, 망일루. 아, 그래 그래. 아, 망일루 맞네. 자, 세병관 국보입니다. 국보. 우리나라 목조 건물 중에 가장 큰 현판을 갖고 있습니다. 이순신 장군이 평소 여기서 작전도 짜고 그랬던 의미에서.
우와.
그죠? 엄청난 현판이죠. 세병관. 야.
우와.
아, 멋있죠?
우와, 진짜 웃기다 이거.
그죠? 엄청난 위용.
우와.
이 어마어마한 크기 현판 봐봐.
아.
와. 그러니까 이게 저는 이게 맞다고 봐요. 이게 국보라고 무조건 아끼고 이런 게 아니라 이렇게 시민들을 자유롭게 돌아와서 이곳을 사용하던 조상님들의 정취를 느끼고, 여기서도 살짝 어스름 푹 어스름하게 보이네, 노을이. 오늘의 마지막 여행지 서피랑으로 가는 길인데, 이 아저씨는 아저씨
팔십사 조, 팔십사.
찍었습니다. 번호 찍었습니다. 신고하겠습니다. 국민 신고 신문고 앱에다가 신고하겠습니다.
국민신고.
아주. 통영의 야경. 이제 여기가 아무도 없어서 갈까요 그냥? 저쪽으로 가볼래? 아니면 내려갈까? 가자. 갑니다.